하루한구절 쉬운 성경 암송. 오늘 암송할 말씀은 잠언 삼 장 십삼 절입니다. 일 단계 전체적으로 읽고 암기해 보세요. 지혜를 얻은 자와 명철을 얻은 자는 복이 있나니. 잠언 삼 장 십삼 절. 지혜를 얻은 자와 명철을 얻은 자는 복이 있나니. 잠언 삼 장 십삼 절. 이 단계 공백에 넣어보세요. 지혜를 얻은 자와 명철을 얻은 자는 복이 있나니. 잠언 삼 장 십삼 절. 삼 단계 공백에 넣어보세요. 지혜를 얻은 자와 명철을 얻은 자는 복이 있나니. 잠언 삼 장 십삼 절. 사 단계 공백에 넣어보세요. 지혜를 얻은 자와 명철을 얻은 자는 복이 있나니. 잠언 삼 장 십삼 절. 오 단계 전체 문장을 완성하세요. 지혜를 얻은 자와 명철을 얻은 자는 복이 있나니. 잠언 삼 장 십삼 절. 수고하셨습니다.